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월 20일 오후 2시 48분 지나가고 있죠. 자, 주말 사이 비트가 다시 한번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수익 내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시장인데요. 자, 오늘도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1월 18일 체인링크 18% 수익, 그리고 오후 2시경 주말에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주피터 단 6시간 만에 25% 수익 여러분들한테 바로 꽂아드렸습니다. 이어서 오늘 오전 10시경에는 1차 목표가 도달했던 체인링크 2차 목표가 도달하면서 25% 수익까지 확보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 입장하셨다면은 벌써 최소 60% 수익은 여러분들이 바로 가져갈 수가 있었던 거죠. 주말 동안 저를 믿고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 외에도 주말간 많은 종목들 익절하면서 개미 털기 구간 전부 다 피해갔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시장 대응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린 결과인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받지 않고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기회에 불장에서 남들 다 챙겨가는 수익 넉넉히 구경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부터라도 이러한 수익 싹 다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스텔라루멘 갖고 왔습니다. 자, 정보방 미리 입장하셨던 분들은 저와 함께 조금 더 좋은 가격에 담아두었고요. 자, 오늘도 결론부터 냈다 말씀드리자면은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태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스텔라루멘 일봉 차트로 먼저 보게 되면, 자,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선이 200일선인데 11월 초에 이 파란색 돌파해준 이후로는 대량의 거래량들을 동반하면서 급격한 상승이 나와주었는데요. 수많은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면서 11월 말경에는 제일 위쪽 매물대인 이 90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죠. 그러다가 여기 보이는 노란색 선 60일 이평선과 그리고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대각선 추세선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 보았을 때 이 지금의 자리에도 60일 이평선과 그리고 대각선 추세선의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죠. 자, 심지어 스텔라 루멘의 경우 5일 그리고 20일, 60일, 120일, 200일 선까지 이평선들이 모두 고르게 정배열을 이루고 있는 점 또한 아주 강력한 상승 단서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게 되더라도 11월 초부터 쌓여들어온 이 엄청난 매수 거래량에 비해 빠져나간 거래량은 굉장히 적죠. 그만큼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홀딩하고 있고 중간중간 가짜 하락을 통해 개미들의 물량만을 털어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는 거래량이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지만 시가총액이 무려 20조 원의 스텔라 루멘의 이러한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해주는 것 또한 세력들이 2차 폭등을 만들어내기 위해 추가적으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흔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러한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다음 주요 매물대에 여기 보이는 760원까지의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세력들이 매집해둔 물량이 본격적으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여기 760원을 넘어서 900원까지 엄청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현재 시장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 실시간 상황을 담아드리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만 보시고 섣불리 매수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한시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실시간 대응법과 그리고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들까지 전부 다 챙기셔서 이번 주에도 단기 폭등 수익들 매일매일 쌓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스텔라 루멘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